제가 기독교인데.
그렇구나요. 저도 한때 기독교였습니다.
나는 넘버원이다.
넘버원이다.
넘버원이지.
너무 뜨거워요. 화상 입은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결이 된 거예요.
이게 진짜 같네 진짜.
삼행시 돼요?
삼행시요?
삼행시 이제 3way 저희가 하는 요거는 저희 정신의학과에서 최근 많이 밀고 있는 거예요.
아, 3way 삼행시. 예.
그래서 삼행시를 하면서 이 언어적으로도 이 두뇌 회전이 좀 되고 기분도 좋아지고 하하호호 즐거운 인생.
예.
그래서 삼행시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뭘로요?
신동엽으로 될까요?
동엽이 형님 성함으로?
네. 그냥
신나게 봤었죠. 그거 참 재밌었습니다.
벌써 나오잖아요, 넉살 씨 이렇게.
동작만 보면 그 형을 다 알아.
엽.
엽기적인 그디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결이 된 거예요.
이게 진짜 같네 진짜. 야, 삼행시 시켜?
원진 씨, 그러면 안 돼.
네. 맞죠, 맞죠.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이게 앉아서 누워가지고 넷플릭스만 본다고 될 게 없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사나이다.
사나이다.
나는 원진이다.
원진이다.
나는 넘버원이다.
넘버원이다.
넘버원이지.
108배 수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와. 아니 이걸 어떻게 따라해? <laughs> 오. 야, 잠깐만 있어봐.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셨더라? 어? 어휴.
손을 올려야 됩니다. 힙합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제가 기독교인데.
그렇구나요. 저도 한때 기독교였습니다. 번뇌를 잠재우기 위해 108배 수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건 제가 맞아야 되나요 혹시?
잘하면 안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네.
시작하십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아니구나.
바로 일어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108배 해야 됩니다.
큰일 났네. 페이를 더 달라고 해야 되겠는데.
멘탈 케어 패키지 이제 마지막 단계인 불멍 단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자, 그럼 불멍 시작합니다.
아, 안 울려 했는데.
울지 마, 언니.
참아볼게.
아, 드디어 효과가 나타나는군요.
너무 뜨거워요. 화상 입은 것 같습니다.
아, 죄송.
두 분이 권력 스트레스랑 희생 증후군을 앓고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꼰대병이라는
맞아요.
아, 네.
진단을 얻으셨다고 해서 특별히 저희가 처방을 준비했는데요. 왕이 되려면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된다는 말 알고 계시죠?
아, 네네.
크고 무거울수록 좋은 게 바로 가채거든요.
가채?
저희가 아주 묵직한 걸로 준비를 했는데
아, 나 오늘 머리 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와, 이게 역시 살아볼만 해요.
와, 진짜 무거워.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붓 드시고요.
아, 네.
꼰대짓 많이 하셨으니까 후배들에게 반성의 한마디, 소속어 아티스트들에게 하고 싶은 말
<laughs> 네네.
진짜
한마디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붓글씨 좀 했거든요.
진짜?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오는 게 아닌데.
네.
네.
유간호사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가자.
가즈아!
퍼프데이님이세요?
네.
기린님 아니세요?
아니에요, 퍼프데이인데요.
퍼프데이. 행복하게 음악 합시다.
합시다.
말은 줄이고 지갑을 열자. 네, 좋은 생각이십니다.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꼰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기회에 그 쌓인 불만들 있으면 한번 속 시원하게 쏟아보십시오.
네. 아, 근데 제가 말하기는 좀 그래서 뭔가 좀 다른 힘을 빌려서.
자, 그럼 용기를 드릴게요.
네.
저에게 이 어떤 심리적인 장치가 있거든요.
오.
요거를 착용하시면 용기가 솟아오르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원래 가면 뒤에 숨으면은 막 막말하고 그러잖아요.
네. 뭐 모두가 그런 건 아니죠. 아, 쓰기가 좀 그러신가요?
아, 그 쓰면은 제가 쓴 거니까 저니까.
네.
이건 그냥 다른 자로.
아, 다른 자라고.
네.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요.
네.
그냥 저의 주변 분들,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모두의 그거를 조금 대변하는 어떤 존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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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고요.
네.
네. 아이고, 이걸로 해야지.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고요.
네.
모두 이번에 아주 바쁘게 보냈으니까 연말에 모두에게 아주 기분 좋은 연말 보너스가 조금 있으면은 대표님도 워낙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걸 나눠주시면서 기분이 좋고 받는 사람들도 진짜 <laughs> 행복하지 않을까.
네.
<laughs>
아, 굉장히 노골적이시네요.
아, 이분이요?
네.
아, 이분은 나올 수 없어서 제가 대신 이렇게 전달했지만은 제가 들어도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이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꼭 보실 거예요.
네, 꼭 보시겠죠?
네.
뭐 바빠서 못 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뭐 그럼 어쩔 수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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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윷놀이 생각 정리법이라고 예, 좀 해드릴게요.
윷놀이 생각 정리법. 네.
세상이 뭐 아니면 도라고 생각하시는 배상옥 씨잖아요. 약간 그런 기질이 있죠.
네, 전 좀 그래요. 네, 맞아요.
실제로 그렇게 좀 본인도 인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먼저 선창을 할 테니까 제 말을 따라서 후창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세상은 뭐 아니면 도가 아니다.
세상은 뭐 아니면 도가 아니다.
나는
나는
개다. 개다.
개다. 제가 이런 촉이 확실해서 그때 딱 잘 나간 것 같은 이런 대본이나 쓰고 있으니까 <laughs> 나는 개다.
응. 응. 나는 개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마음도 후련합니다. 도, 개 걸륜모의 정신으로 앞으로 돈 많이 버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예, 예. 다고?
아, 예, 예.
그런 말 하면 안 돼, 인마. 어떻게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렇게 말하면 또 강아지가 말이 험하네.
그런 말 하면 안 돼.